성도 여러분, 평안하셨습니까? 세계로교회는 교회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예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시월 셋째 주 세계로 소식입니다. 오늘 처음 방문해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 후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 성도님들은 교구별 구역별로 전도에 총력을 다해 새생명 구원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. 세례식은 십이월 십이일입니다. 각 구역장은 행정실에서 구역 명단을 받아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박강성 소아과에서 독감 무료 접종을 실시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디서나 마스크를 잘 착용하셔서 코로나 예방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 건강한 분은 더 멀리, 노약자는 가까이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믿음의 삶은 믿음의 세대로 이어집니다. 다음 세대를 위한 최고의 유산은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여 이번 한 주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. 감사합니다.